여러분, 오늘날 너무나도 무서운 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갈수록 사랑이 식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부부간에, 형제간에, 부자간에, 동료간에, 성도간에 사랑이 식어가고 사랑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개인주의가 팽배하기 때문입니다. 내로불남, 내가 하면 괜찮고 다른 사람이 하면 절대 용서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서 가장 진실한 단어는 사랑입니다. 사랑만큼 높은 가치를 가지고 있는 단어가 없어요. 사랑보다 더 능력 있는 것도 없습니다. 사랑보다 더 순결하고 더 거룩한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3장 13절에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고린도전서 13장 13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바울이 그냥 그 수많은 전도여행을 하면서 왜 사랑이 최고라고 했을까요? 여러분, 베드로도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베드로도 베드로전서 4장 8절에 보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베드로도 어떻게 사랑하라고요? 차갑게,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여러분, 예수님도 뭐라고 하셨습니까? 예수님도 새 계명을 주시는데 다 요약해서 새 계명을 주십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여러분, 바울도 베드로도 예수님도 뭘 얘기하고 있어요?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오늘 본문에 사도 요한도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7절 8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여러분, 하나님을 잘 아십니까? 잘 아십니까? 사랑하지 않으면 그게 아닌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아는 게 아니에요. 오늘 본문에서 서로 사랑하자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서로 사랑하자라는 것은요, 헬라어를 보니까 아가포멘이라는 단어를 써요. 이 말은 어느 한 사람의 일방적인 사랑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과 내가 주고받는 사랑, 이웃과 내가 주고받는 사랑, 성도들과 내가 주고받는 사랑, 직장 동료와 가족끼리 주고받는 그 사랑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자. 일방통행은 참 사랑이 아닙니다. 오늘 요한일서 4장 7절을 새 번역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여러분, 서로 사랑합시다. 사랑은 하나님에게서 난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다 하나님에게서 났고 하나님을 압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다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서로 사랑합시다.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통해서만 진정한 사랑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아멘. 이 사랑은 여러분, 관념도 철학도 이념도 이론도 아닙니다. 실제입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이 세상에 보내셨다고요. 그 이유가 뭐라고요? 저와 여러분들을 살리려고. 그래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골고다 언덕에서 피 흘려 십자가 지시고 죽으셨다라는 거예요. 이 뜨거운 십자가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은 이 사랑을 실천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이 사랑을 경험한 사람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늘 작동되고 늘 이웃을 향하고 늘 교우를 향하고 늘 주변을 향하는 거예요.
오늘날 이 기독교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고 싶다면 사랑을 실천하는지 안 하는지 보면 압니다. 여러분, 성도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사랑을 실천하는지 안 하는지 보면 알아요. 말로만 하고 사랑을 실천하지 않는다? 어찌 보면 가짜입니다. 오늘날 교회 건물이 크다라는 것을 자랑하고 시설이 좋다라는 걸 자랑하고 성도가 많다라는 것을 자랑합니다. 이러다 보니 교회 안에도 알게 모르게 성공제일주의가 너무나도 많이 침투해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성도의 숫자를 자랑하고 건물을 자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들이 늘 사랑 안에 머물고 감격해하고 행복해하고 기적을 체험하고 이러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요, 행복한 교회입니다. 어느 교회입니까? 마산동부교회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새가족들이 와서 지난주에도 우리 간증 오후 예배 들어보셨잖아요. 저는 태어나서 이렇게 은혜로운 간증 못 들어봤어요. 우리 이완용 성도님 얼마나 간증을 60년 만에, 죄송합니다, 얘기해도 되죠? 담배 한 갑 두 갑 피우던 분이 다 끊었어요. 성경을 얼마나 통독 많이 하고 지금 필사하는지 몰라요. 오늘날 세례받는 인원이 점점 없어지는데 우리 어르신들 처음 예수 믿고 세례받는 이들이 여러분 10여 명 있었잖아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이게 서로 사랑하고 서로 행복하고 건강한 교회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수십 년 기도했는데 남편이 등록하고 세례받고 집사가 되고 얼마나 좋은 겁니까? 전혀 예수 모르던 분이 교회에 나와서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모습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것이 바로 사랑을 실천하는 건강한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대가 없는 사랑을 실천하는 성도가 많아야 됩니다. 뭐 대가를 바라면 안 되는 거예요. 대가 없이 날마다 사랑을 실천하는 교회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독생자를 보내셨습니다. 그런데 그 독생자를 보내신 그것은 어떠한 논리나 상식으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만으로만 가능한 거예요.
어떻게 원수를 위해서 자기 아들을 내어줍니까? 상상할 수 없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 사건은 하나님 사랑의 결정체입니다. 한국교회 역사 속에서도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손양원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 손양원 목사님은 경남 함안군 칠원면에서 출생하셨습니다. 이 경남노회, 우리 노회에서 안수를 받으시고 애양원에서 사역을 하셨습니다. 한센병자들하고 그렇게 소외된 자들하고 사역을 하시다가 1948년 10월 19일 폭동이 일어났습니다. 여수 순천 반란 사건 알잖아요. 그때 이 손양원 목사님의 두 아들 동인과 동신, 순천 사범학교 다니고 순천 중학교를 다니던 이 두 아들이 그 반란 공산 프락치들에게 잡혀가서 결국 죽었어요, 여러분. 학교에서 기독교 복음을 전하고 기회가 있을 때마다 공산주의의 잘못된 것을 폭로하였는데 그것을 지켜보던 공산 프락치들이 가장 먼저 색출해서 체포해서 가서 이 형이 내가 대신 죽겠다, 아니다 동생이 내가 대신 죽겠다 이러다가 그냥 둘 다 총살해버리고 말았어요. 그런데 이 손양원 목사님이 애양원 그 식구들과 성도들과 장례 예식을 다 마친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런 인사를 했습니다. 모든 사람의 심금을 울리는 한편의 복음과도 같습니다. 10가지를 말씀하셨는데 오늘 몇 가지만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내 어찌 긴 말에 답사를 드리리요. 내가 아들들의 순교를 접하고 느낀 몇 가지 은혜로운 감사의 조건을 이야기함으로 대신할까 합니다. 나 같은 죄인의 혈통에서 순교의 자식들을 나오게 하였으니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삼남 삼녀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두 아들 장자와 차자를 바치게 된 것을 축복으로 생각하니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한 아들의 순교도 귀하다 하거늘 하물며 두 아들의 순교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 믿다가 누워 죽는 것도 큰 복이라 하거늘 하물며 전도하다 총살 순교 당함이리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미국 유학 가려고 준비하던 내 아들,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 갔으니 내 마음 안심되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만 해도 여러분 이해가 됩니까? 자기 아들을 지금 순교당했는데, 울어도 시원찮는데, 원통해도 시원찮는데 지금 계속 감사하고 있는 거예요. 또 이런 감사를 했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두 아들을 총살한 원수를 회개시켜 내 아들로 삼고자 하는 사랑의 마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 아들을 죽인 원수 어떻게 양자 삼을 수 있습니까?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근데 손양원 목사님은 이 두 아들을 죽인 안재선이라는 학생을 체포했어요. 그래서 총살시키려고 했는데 이 손양원 목사님이 계엄사령관에게 찾아가서 제발 우리 아들을 죽인 이 사람을 내가 양자 삼겠다, 풀어주라. 그렇게 해서 풀어줬어요. 그래서 이 안재선이 이름을 손재선이라고 해서 손양원 목사님이 양자 삼으셨어요. 여러분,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사랑으로 가능한 거예요. 우리의 사랑으로는 힘듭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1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요한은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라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긍정적인 내용을 말합니다. 이 말은 이 긍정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의 본질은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인간이 먼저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독생자를 화목 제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 분리되어 있었어요. 떨어져 있었어요. 그런데 이 화목 제물을 통하여 우리는 화목하게 된 것이에요. 구약에서는 양을 잡고 염소를 잡고 소를 잡아서 날마다 피를 제사를 드렸어야 되는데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화목제물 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렇게 매일매일 하지 않아도 돼요.
이게 바로 사랑의 완성으로 오신 예수님이에요. 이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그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갈 때 우리도 온전한 사랑을 완성해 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5장 8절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으로 형제를 용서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형제를 이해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형제를 사랑해야 합니다. 올 한 해를 뒤돌아보면 여러분 억울한 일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을 괴롭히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을 힘들게 한 사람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을 배반한 사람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손해를 끼친 사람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피해를 준 사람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용서할 수 있나요? 잠이 안 오잖아요. 억울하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충만하면 그런 억울한 일, 우리를 괴롭히고 나를 배반하고 나에게 피해를 끼친 그 사람을 어떻게 할 수 있다? 용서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고 더 나아가 사랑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사랑으로는 평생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신 그 사랑이 우리 안에 가득할 때 우리는 용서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이 당시 요한이 있을 때 이 당시 영지주의가 판을 쳤어요. 이 영지주의는 이단이잖아요. 이들은 예수님이 육신으로 오셨음을 부정합니다. 십자가의 사건을 부정합니다. 이들은 영지주의자들은 그냥 말로만 사랑합니다. 그들의 믿음은 가상세계를 경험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요한은 그들을 향해 얘기하는 거예요. 요한일서 1장 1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아멘. 요한은 현실 세계에서 오신 예수님을 내가 듣고 보고 만진 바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11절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마땅하다라는 것은 뭡니까? 당연한 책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은 이상한 것이 아니라 당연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성도들에게 서로 사랑해야 한다고 일방적으로 강요하지 않았어요. 먼저 사랑의 원리를 말해주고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건지 설명한 다음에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논리적으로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마땅하다라는 헬라어 단어가 오페일로라는 헬라어 단어인데 어떤 의미가 있냐면 빚을 진 채무자가 채권자에게 갚아야 할 당연한 책임, 이게 오페일로입니다. 다시 말해서 채무자가 채권자에게 빚을 갚아야 되는 게 당연하다, 옳다, 당연히 갚아야 된다, 이 의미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가족을, 직장 동료를, 이웃을, 한교회 성도를 사랑하는 것이 뭐다? 마땅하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그렇게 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빚진 자입니다. 뭐라고요? 빚진 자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빚진 자예요. 일평생 갚아도 갚을 길이 없어요. 이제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다고요. 천년만년 사는 거 아니라고요. 그런데 우리는 서로 사랑하는 것도 시간이 부족한데 어떻게 합니까? 미움과 다툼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미움과 다툼이 우리 안에 있다라면 하나님은 우리 안에 거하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에요. 미움과 다툼이 우리 교회 안에 있다면 하나님 우리 교회 안에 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소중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내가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가득 찰 때 우리는 사랑할 수 있고 용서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탄을 맞이하면서 이 요한이 전하는 이 사랑의 초대로 우리 모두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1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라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지 아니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지 않으십니다. 14절 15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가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시인하십니까? 시인하십니까? 시인하면 이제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십니다. 오늘날은 이렇게 시인하기가 쉽죠. 그 당시는 가이사가 신의 아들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말하면 죽임당할 수 있는 그런 시대였어요. 그렇지만 요한을 비롯해서 모든 제자들, 주의 백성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였습니다. 그래서 복음의 능력으로 복음을 증언하며 그렇게 담대히 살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지금 오늘날 이 세상 살아가면서 마땅히 사랑해야 될 이유와 그 능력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형제를 사랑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말하면서 형제를 사랑하지 않으면 그것은 거짓입니다. 요한일서 4장 20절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내일이면 벌써 성탄절입니다. 성탄을 맞이하면서 사랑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사랑을 드리고 이웃을 사랑으로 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성탄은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 듣고 보고 만질 수 있는 분이 되신 사건이에요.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아기 예수로 오신 그 놀라운 사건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하고 이 세상에 사랑을 전하여야만 하는 것입니다. 사랑의 완성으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습니다. 여러분, 남은 인생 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로써, 몸으로써, 물질의 축복을 주셨다면 물질로서 얼마든지 우리는 그 사랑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저는 우리 몸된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저도 인간인지라 힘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흔들리지 않는 정말 사랑의 완성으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 모든 성도가 서로 사랑하고 서로 이해하고 서로 용서하고 정말 지역사회에 칭찬받고 존경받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그런 교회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